네, 안녕하세요. 로또 로빈후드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이십팔일이네요. 예, 십이월 이십팔일. 네, 아침 일찍 어, 구백사십사 회 오늘도 영상 올려드리고 저는 또 워킹을 해야 되겠죠. 예. 자, 어때 크리스마스가 엊그저께죠? 네, 잘들 보내셨겠죠? 가족들과 함께. 네. 올해 크리스마스 뭐 뿐만 아니고 모든 행사가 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다 그냥 가족들과 함께 있으면 좋은 표현은 그거고, 나쁜 표현으로 그냥 아무 활동 못하면서 그냥 망친 <clears throat> 네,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것이 뭐 서로의 안전을 지키는 거라면 더 해야 되겠죠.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가 구백사십삼이었는데 여러분들 뭐 올해 마지막 그 로또였죠? 네, 어떻게 유종의 미는 거두셨는가 모르겠네요. 네, 워낙 어려운 게 로또라 올해 만약에 못했으면 <clears throat> 돌아오는 며칠 있으면 바로 일월 삼일이잖아요. 일월 이일인가? 일월 언제지? 일월 이일이네. 일월 이일. 일월 이일이면 또 새롭게 시작하는 또, 어, 소띠해에, 음, 천 로또 추첨이 있으니까, 어, 그때 큰 행운을 잡을 수 있도록 항상 희망을 갖고 도전하는, 네, 그런 마음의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 또한 마찬가지죠. 뭐, 뭐 어차피 로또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다들 뭐 많은 분들이 다 사연들이 있을 거예요. 뭐 사업을 하시다가 뭐 실패를 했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은 뭐 애시당초부터 그냥 요즘 뭐 그런 말로 뭐 흙수저였던 거나 뭐 여러 가지들 사연들이 많을 텐데, 그 사연들을 좀 타파하기 위해서, 네, 계곡이 깊으니까 그 계곡에서 탈출해 가지고 빨리 산 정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또 하나 찾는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는데, 어, 어떻게 뭐가 됐든 간에 다 희망을 놓지 않고, 네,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그렇다고 그냥, 음, 몰두한다든가 그런 거는 아니시겠죠. 예. 또 할, 자기 각자들 할 일이 있으니까 그 일에 또 최선을 다하시면서, 예, 임해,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쓸데없는 잔소리였고요. 네, 올해 마지막 영상입니다. 네, 올해 마지막 영상이니까, 네, 빨리 올려드리고 저도 제 할 일 하겠습니다. 네.
자, 지난주 끝 흐름입니다. 지난주 끝 흐름 할 때 이십 대 십구가 나와갖고 이번 그 구백사십삼 회는 육구시 전체적으로 좀 흐름상, 어, 나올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예, 예상대로 나왔는데, 네, 삼십육 번. 네. 저는 고정수로 가져갔었는데, 네, 정확하게 잘 집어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 주 한번 볼까요? 이번 주는 과연 어떻게 될까? 이번 주도 흐름이 지난주랑 똑같아요. 이십 대 십구거든요. 이 흐름을 맞춰서 전체적으로 이쪽 흐름을 가질지 아니면 완전히 흐름 쪽으로 빠질지 모르겠지만 잘 한번 놓고 보세요. 잘 한번 놓고 보시면 만약 이게 완제가 돼버린다 그러면 다음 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이에요. 십구 대 이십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이게 완전히 바뀌어버리잖아요. 그죠? 근데 전체적으로 확률은 오 대 오잖아요. 근데도 확률이 출족이 조금 많, 좀 높죠. 그러면 그 흐름이 역행한 게 돼버리잖아요. 이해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출 흐름이 조금 높다라고 예상을 했던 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역시 이번 주도 요 자체로만 놓고 보지 말고 요걸 만약에 미리 한번 없애보자는 거죠. 그럼 아까 요, 요게 나오잖아요. 지금 십구 대 이십이라는 게. 그럼 흐름상 출쪽에 이번 주 끝 흐름이 조금 더 영향력이 흐름 쪽이 좀 더 많지 않냐. 네, 그렇게 내용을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럼 구백사십사 회 끝수가 뭘까요? 네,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구백사십사 회 끝수 바로 볼 텐데요. 바로 보기 전에 아직 구독을 안 눌러주신, 네, 못 누르신, 예, 구독자분께서는 구독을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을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처음에 한 번 누르신 분은 다시 안 눌러주셔도 돼요. 네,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백사십사 회 끝수 오 끝입니다. 오 끝. 오 번, 십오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네, 이렇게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아까 흐름상으로는 출쪽으로 약간 그 흐름이 좀 치우치고, 어, 나올 예상쪽으로 조금 높은데, 네, 이번 주 오 끝 어떻게 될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지켜보는 수가 있긴 있는데, 네, 한번 유심히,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수입니다. 지난주 올려드린 약수 열수죠. 네, 열수는 모두 완, 보너스볼 삼십구 번이 하나 나왔네요. 네, 보너스볼 뭐 나온 거 뭐 큰 의미 없으니까, 네, 조금 위로 삼아서 완제가 됐다. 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네요. 네, 보너스볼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이번 주는 약수가 어떻게 될까요? 일 번, 팔 번, 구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사십사 번. 네, 일, 사 쪽이 조금 약하게 나오네요. 네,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 텐데, 아, 아까 이번 주 흐름 쪽에서, 어, 오 끝을 한번 지켜본다고 했는데, 음, 십오 번이 조금 약하게 나오네요. 그럼 남은 숫자가 오 번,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요 네 수네요. 네 수 중에서 한번 잘 흐름이 어떻게 될지 지켜볼지, 네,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 한번 해보죠. 예. 네, 이번 주 열수, 예, 이번 주도 역시 꼭 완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필출 봅니다. 지난주에 제가 조금, 네, 바꿔드린 내용이었는데, 음, 지난주에 다행히 세수가 나왔네요. 네, 일 번, 팔 번, 십삼 번, 네, 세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떻게 될까? 이번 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한 수 이상은 무조건 출한다고, 네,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어, 요거 내용을 보실 때 전체적으로 나중에 조합하실 때 지난주 말씀드렸죠. 여기서 뭐 골라시는 것도 좋고, 어, 숫자가 좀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고르겠느냐 하시는 분도 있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거는 나중에 조합하실 때 반드시 여기 있는 숫자가 포함이 안 돼 있으면 제외수를 제외하고 난 나머지 수에서, 확실한 제외수를 제외하고 난 나머지 수에서 그것이 조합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일 등하고는 좀 거리가 좀 멀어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염두를 해두시고, 네, 그렇게 필터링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저는 한두 수 지금 볼, 지켜보고, 네, 나중에 조합할 때 사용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집용 필터입니다. 지난주에 일 필터 이십삼 번, 네, 단독수 나와가지고 좀 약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약하게 나왔습니다. 그 이 필터는 여섯 수였거든요. 여섯 수였는데 삼십오, 이십, 이십이, 이십사, 사십일 번 모두 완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어떻게 될까요? 이번 주가, 아, 이 필, 일 필터가 두 수네요. 삼십하고 삼십삼 번. 네, 조금 약하게 놓고 보고요. 대신에 이 필터가 여섯 수입니다. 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사십 번. 네, 일곱 수네, 일곱 수, 일곱 수. 완전히 놓기는 조금 위험합니다. 여기서 한 수 정도는 좀 지켜놓고 보시면 좀 출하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어떤 수가 출할지는 모르겠지만 가만히 잘 지켜놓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과연 어떤 수가 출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제가 다 마치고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제외수를 가져가는 부분이 있는데, 어, 역시 로또는 지난주에 다시 한번 느낀 게 있습니다. 로또는 전체적으로 자기 혼자 완성을 못 시킵니다. 네. 자기 혼자 완성 못 시키고, 자기 혼자 완성시키는 것이 전체의 어, 완전 제수 파트로 말하면 서른아홉 개면 자기가 완제시킬 수 있는 부분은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 네, 그 정도가 될 수 있겠고요. 나머지, 나머지 십에서 한 십사 수 정도는 분명히 타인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만이 일 등으로 일, 이 등, 특히 일 등을 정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어, 저도 그렇게 노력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조만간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지난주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성적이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하고 앞으로 한 이, 삼 주 더 성적이 괜찮으면 나머지, 나머지 한 다섯 수에서 그때그때 상황 봐가지고 최대 열 수까지는 더 추가를 해서 네, 전체적으로는 뭐 십오 수에서 이십 수 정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가지고 같이 갈 수 있는 부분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괜히 쓸데없이 돈들 쓰지 마세요. 괜히 뭐, 뭐 무슨 뭐 괜찮은 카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네이버에 한 군데 그 리더스 카페라고 있는데 거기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거기는 저는 거기 뭐 그 유료 회원은 아니지만 무료 저기만 유료 회원은 따로 이제 거기는 무조건 다 가입하진 않아요. 받아들이지 않고 딱 정해진 인원만 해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그 매니저가 직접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서 그 내용들을 다 그, 그런 회원들한테 해가지고 그 내용을 그 또 심도 있게 해가지고 그 키포인트를 잡아줘요. 축약을 시켜서 잡아주고 그러니까 능력이 있어요. 네. 거기 매니저님이 능력이 있는데 마인드도 좋고요. 근데 나, 그 외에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제외수 뭐 한두 개 보려고 그러면 뭐 이것저것 돈 내라, 뭐 조합을 하는데 돈 내라, 뭐 하는데 뭐, 뭐 후원금 내라, 뭐 하라, 뭐. 그 서로 어려운 사람들 저기 하는데 그건 아무래도 그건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괜히 그런데 사이트 같은데 그냥 뭐 유료회원 뭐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런 거 해봐야 당첨 안 돼요. 뻔히 아시잖아요, 다. 그 신락 같은 뭐 동아줄이라도 잡고 싶은 마음에 그러시는 것 같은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 성적 괜찮은 사람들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뭐 제휴 성적 괜찮은 사람들 보면은 한 두세 명 정도만 딱, 세 명도 많, 세 명도 많아요. 한 두 명 정도만 딱 포인트 잡아놓고 움직이시고 내가 연구해서 내 자료 딱 잡아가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오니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사설이 길었고요. 네, 이상으로 구백사십사 회 모든 영상 다 올려드리고, 네, 천구백, 이천이십 년 지티의 경자년 에, 마지막 업로드 영상이네요. 마지막 업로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띠해, 소띠해는 그 지난주에 말씀드린 일요일이 아닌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제가 올려드릴 것 같아요. 네, 일요일날 제가 좀, 음, 일이 있어서, 네, 누굴 볼 일이 가, 보러 갈 일이 있어서, 네. 아, 그러니까 월요일날 올려드릴 것 같으니까, 네, 그때 새해 인사는 정식적으로 그때 인사드리고요. 경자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한 해 마무리 잘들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로또노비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